자, 다음에는 나는 하나의 레몬이, 레몬에서 시작되었다. 글 황경신이고요. 김원. 만자만 붙으면 제 그림 같죠. 네. 음, 한 일부분인데요. 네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음악 준비하고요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어, 비가 엄청 많이 왔을 때 빗소리를 녹음을 한 겁니다. 새벽에요. 그래서 어, 녹음해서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. 한번 음악 한번 틀어볼게요. 아, 빗소리요. 네, 이거는 크게 키워도 될 것 같습니다. 하루 종일 비가 내리네. 글 황경신, 낭송 김원만. 살아온 날이 너무 많아 내 속에서 추억은 제자리를 찾지 못하고 어제의 일도 먼 과거로, 먼 과거가 내일로 옮겨 다니며 서로의 어둠을 잡아먹고 살더니 날이 바뀌어도 더 이상 새로운 것은 없고 언젠가 한 번 만났던 사람, 언젠가 한 번 보았던 곳에서 언젠가 했던 말을 하며 그 조합이 얼마나 아름다운가. 멀리서 지켜보는 또 하나의 나. 이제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될까 조차도 눈앞에 보여. 이미 너무 많은 삶을 알아. 그 삶을 모조리 읽어내고 암기하고 있어. 나는 너를 알고 그래서 떠나고 마치 한 권의 소설을 읽고 던져버리듯이 추억은 더 이상 나를 울리지 못해. 바라건대 제발 너의 자리로 돌아가. 아주 먼 옛날처럼 가슴 깊이 묻혀 다시는 지상으로 나오지 말고 안녕하길. 지상에서 단 한 번 있었던 나의 사랑이여.